성게가 더 주전자 속
와우. 안녕. 배가 빵빵해. 이제 안심하고 잘 수 있겠어. 와우, 안녕. 좋지. 잠들지 않도록 노력해볼게. 그렇게 말하니까 또 졸리네. 아, 아니야, 참아야 해. 너랑 같이 있을 때 자버리면 너무 아깝잖아. 괜찮아. 일은 다 부질없어. 여기 있는 게 훨씬 의미 있어. 자도 되고, 너랑 얘기도 할 수 있고.
또 만났군. 꽤 괜찮은 곳이야. 배부르군. 대접해줘서 고마워.
안녕. 너랑 있으면 신기한 것들을 많이 보게 되네. 사일런스도 분명 이 신기한 찻주전자를 보고 놀랄 거야. 여기서 사는 게 편하냐고 묻는 거면 당연히 편하지. 근데 적응이 됐냐고 묻는 거면 미안. 계속 여기에만 있으니까 익숙치가 않네. 아니, 그런 건 아니야. 여긴 정말 근사해. 다만 난 황야에서 노숙하는 게 더 익숙해서 그래. 알다시피 내 고향은 매일 이런저런 사건이 터졌거든. 멋대로 돌아다니는 기계 괴수나 사람에게 적의를 품는 이상한 부족, 그리고 모든 걸 파괴하려는 슈퍼 기계 괴물 등등. 그런 생활을 하다 갑자기 이렇게 평온해지니까 적응할 시간이 좀 필요한 것 같아.
오랜만이군. 요즘엔 어떻게 지내지? 요리는 아주 재밌는 일이야. 너도 그렇게 느낄 테지.